제작진보다 참가자를 더 배려하는 프로젝트 배우 서바이벌 오디션쇼 뜨자. 안녕하십니까, 뜨자의 피터리 감독입니다. 2019년 12월 3일 녹화 당일 현재 유튜브 채널 뜨자의 구독자 770명, 투표앱 가입자 5188명, 그리고 미래의 시청자 100만 연기 지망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자, 가을부터 시작한 이번 오디션쇼가 벌써 겨울이 되고 드라마에 출연하는 최종 10위를 뽑는 파이널 라운드와 1위부터 10위까지의 최종 순위 결정만 남아있습니다. 저도 결과가 몹시 궁금합니다. 시작부터 저희는 팬투표 60%, 전문가단 40%의 원칙을 지키고 있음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제작진에게 좋은 점수를 받더라도 팬에게 하트를 받지 못한 배우들이 대거 탈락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제 배우 여러분들도 팬과 소통을 해야만 생존할 수 있음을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4라운드 미션 영상으로 제가 직접 도전자들의 연기를 분석하여서 시청자 여러분들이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배우는 영상을 통해서 평가를 받는 것이 옳습니다. 하지만 이번 오디션쇼의 취지를 살려서 미션 영상이 만들어지는 과정과 현장 상황 등을 소개하여 저희 모든 배우들이 얼마나 힘든 조건 속에서 영상 속 연기를 완성했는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770명의 구독자 여러분, 그리고 5188명의 앱 회원 가입자 여러분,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 뜨자매는 열정을 가진 모든 도전자가 뜨는 그날까지 열심히 제 소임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인 예선 연기를 보면 한기윤 배우의 딕션이 인상적입니다. 안정적이기도 하고요. 발성, 발음이 안정적이어서 시청자에게 대사 전달을 잘하고 있죠. 다만 오디션장에서 긴장을 했는지 눈빛이 다소 흔들렸던 것이 아쉬운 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선에서 탈락을 할 뻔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하지만 한기윤 배우는 이런 자신의 단점을 짧은 시간 안에 극복하고 워크샵에서 업그레이드된 연기를 보여주게 됩니다. 1라운드 결과 앱회원 60점, 전문가단 33점, 합 93점. 2라운드 결과 앱회원 60점, 전문가단 29점, 합 89점, 누적 점수 182점으로 현재 1위입니다. 축하드립니다. 한기윤 배우는 엄청난 인생 드라마 스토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예선전에서 한기윤 배우는 심사위원들에게 이런 말을 했죠. 이번 오디션에서 떨어지면 군대에 갈 겁니다. 그리고 예선전에서 한기윤 배우는 탈락하고 맙니다. 그래서 라운드 2의 조별 연기 영상이 없는 것이에요. 촬영 당일 아침부터 예선이 진행되었고요. 저녁 전에 예선 탈락자는 모두 귀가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저녁 시간부터 밤 늦게까지 라운드 2의 조별 연기를 2차 예선으로 촬영을 한 것입니다. 아마도 한기윤 배우는 예선에서 탈락하고 이제 군대를 갈 준비를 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작은 기적의 불꽃이 만들어집니다. 본선 진출자 중 부득이한 개인 사정으로 향후 2개월간의 본선 촬영에 참가할 수 없다는 두 명이 나타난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 제작진이 부랴부랴 예선 채점표를 다시 검토하였고 차점자인 한기윤 배우와 김수진 배우가 본선에게 합류하게 됩니다. 와, 그랬어요. 이후 개인 인터뷰, 워크숍 등의 쌀벌한 촬영이 시작되었고요. 예선 점수와 상대 배우 추천 점수, 현장 예능 점수가 합산된 공식 노출 순위가 발표되었는데요. 여기서 한기윤 배우는 18위로 출발을 합니다. 그리고 라운드 1의 투표가 시작되자 한기윤 배우는 하트 폭격을 맞으면서 상위권으로 치고 나갑니다. 와, 놀라운 순간이었죠. 노출 순위 1위인 권하지 배우에 맞서는 막강한 선두권이 되었고, 결국 1라운드 최종 순위에서 김수진, 류인영, 권하지, 조상현 등의 막강한 도전자를 모두 물리치고 당당히 1등을 합니다. 오, 1라운드에서 앱 회원의 하트 점수를 1등, 전문가단 점수도 40점 만점에서 33점이라는 준수한 성적을 받았습니다. 말 그대로 탈락자에서 기적의 1위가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한기윤 배우 축하드립니다. 이후 2라운드에서 과연 한기윤 배우가 1위 자리를 지킬 수 있을지 모두의 관심사였습니다. 특히 아까 말씀드렸듯이 2라운드 조별 연기 자체에 미션 영상이 없었기 때문에 오로지 토크쇼 개인 인터뷰 영상만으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한기윤 배우가 약간 진지충이라서 토크쇼에서 과감히 망가지지 못했고, 따라서 2라운드에서 얼마나 밑으로 떨어지는가만 남았다고 저희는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한기윤 배우에겐 강력한 팬들이 있었습니다. 촬영날 기준으로 한기윤 배우에게 698개의 하트를 쏜 산타김, 671개를 쏜 윤지맘이라는 원투펀치가 있었고요. HY9883, 통123, 조대표, 민경맘, 크자 등의 팬들이 각각 200개 이상의 하트를 날렸습니다. 어마어마했습니다. 이런 순수 팬들의 하트의 힘으로 한기윤 배우는 2라운드 앱 회원 투표에서 당당히 1등을 하여 60점 만점을 다시 또 받게 됩니다. 전문가단 점수는 40점 만점에 29점으로 다소 주춤하였지만 총점에서 89점, 그리고 1라운드에서 벌어놓은 93점이 추가되면서 누적 점수 182점으로 스틸 보스가 됩니다. 한기윤 배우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한기윤 배우가 상대방 때문에 입을 벌리는 놀라는 장면들이 있는데요. 그 리액션이 마음에 듭니다. 왜냐면 진짜 놀라고 있더라고요. <laughs>
아니 근데 누구세요?
네?
개 주인 되세요? 아니 그쪽 개가 남의 새 차에다가 이거 오줌을 이렇게 싸놨는데 사과부터 먼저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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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야! 저 씨발! 아니 근데 누구세요?
네?
개 주인 되세요? 아니 그쪽 개가 남의 새 차에다가 이거 오줌을 이렇게 싸놨는데 사과부터 먼저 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남자가 개 폭행범에서 자동차 주인으로 상황을 역전시키는 장면입니다. 자신은 개를 때리지 않았다는 억울함을 이야기하다가 전략을 바꿔서 새 차의 주인이 나다. 개가 오줌을 쌌으니 네가 사과하라! 라고 순간적으로 꾀를 내고 난 다음에 대사를 해야 했습니다. 명확한 감정의 변화가 아쉬운 지점이었죠. 하지만 전체 대본을 받아서 읽어보지도 못했고 딱 그 씬만 주어졌기 때문에 그 디테일까지 분석해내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습니다.
아니 근데 누구세요?
네?
개 주인 되세요? 아니 그쪽 개가 남의 새 차에다가 이거 오줌을 이렇게 싸놨는데
다시 보면 그래도 한기윤 배우는 생각의 변화를 아주 살짝 표현하긴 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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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야! 저 씨발!
개가 다시 오줌을 싸고 도망가자 남자가 어이없어하는 장면입니다. 여기서도 아쉬운 점은 본 드라마가 로맨틱 코미디거든요. 근데 남녀 주인공이 처음 만나서 티격태격하지만 자기도 모르게 서로에게 끌림이 있음을 표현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한기윤 배우는 오디션에 집중하여 딱 그 상황, 걔 때문에 열받았다 만 표현했죠. 그것도 오버하여 더욱 절망스럽게 표현했습니다. 순간적으로 어이가 없을 수도 있지만 말도 안 되는 항변을 하는 여주인공이 오히려 사랑스럽다고 느꼈다면 저렇게 망연자실한 표정이 나오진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예선 연기 오디션 순서가 첫 번째 조가 한기윤 배우였습니다. 그 수많은 사람들이 TMI 방송국에서 우글우글 거렸고요. 도전자 중에 첫 번째 조로 연기한 한기윤 배우 엄청 긴장했을 겁니다. 저희는 탈락자에서 기사회생하여 본선에 진출한 한기윤 배우가 자신감을 찾아가고 숨겨놓았던 연기 포텐이 어떻게 터지는지 같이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별의 노래 남주 혜성은 여주 은별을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하지만 가난 때문에 고생시킬 것 같아서 은별의 청혼을 거절할 수밖에 없었죠. 그러니 혜성은 은별에게 미안함이 아주 많이 쌓여 있을 겁니다. 이 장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별에게 결혼하자고 하는 순간입니다. 한기윤 배우는 까짓거 하자 결혼 하면서 농담처럼 또는 약간의 허세를 부리면서 연기를 시작하다가 안 갈까봐 하면서 진심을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더 정확히 상황을 분석했다면 그동안의 미안함이 쌓여 있었기 때문에 그것을 말장난으로 흐트러뜨리는 목적이 더 강해야 했습니다. 정말 미안한 상황에 오히려 농담으로 말을 시작하는 그런 느낌으로 작가가 글을 썼다는 점을 파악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촬영날 상황을 아시면 그래도 이 연기가 훌륭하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이날은 새벽부터 여의도에 모여서 예능 꼭지를 하나 찍고 수원으로 가는 버스 안에서 본 대본을 나눠주었습니다. 그리고 도착하여 공교롭게도 제일 먼저 찍은 것이 이 장면이었습니다. 우리 한기윤 배우는 본선에서도 우연의 일치로 또 제1번으로 촬영을 했습니다. 촬영 순서는 이후에 방송된 스페셜 예능편을 보시면 알겠지만 동료 이름 맞추기 게임을 통해서 당일 현장에 정해진 것입니다. 여하튼 한기윤 배우는 그 짧은 시간에 대사와 감정, 동선 등을 숙지해서 야외 촬영에 임해야 했습니다. 그야말로 그야말로 쪽대본 촬영이었고 이 쪽대본 촬영은 저희 제작진이 일부러 만들어 놓은 트릭이었습니다. 남자가 우는 여자를 안고 달래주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한기윤 배우의 자연스러운 손동작을 보셔야 합니다. 진지충이고 조금 어눌해 보이지만 그는 여자를 잘 다룰 줄 아는 섬세한 남자였습니다. 안고 한 손으로 토닥토닥, 다른 손으로 쓰담쓰담. 아, 그 디테일에 감탄해봅니다. 남자가 걸어와서 병원에 입원해 있는 여자를 찾아서 하는 첫 대사. 너 왜 여기 있어?
사랑하는 여자에게 버림받고 그 여자가 자기에게 말도 없이 아이를 지었다고 오해를 한 상황입니다. 한기윤 배우는 그 상황을 이 대사 한마디로 명확히 표현해 내었습니다. 예선과는 다른 절제된 눈빛 연기가 독보적이었죠. 그의 포텐이 터진 장면이었습니다. 여자가 아이를 지었다는 말을 듣고 눈앞에서 사실을 확인하는 남자의 표정이 표정입니다. 한기윤 배우의 망연자실한 리액션이 빛을 발휘하는 순간입니다. 예선전에서 절망적인 표정에 사랑이라는 밑감정이 없었기 때문에 어색했다면 본선의 이 장면에선 엄청 열받았지만 진심으로 사랑하기 때문에 이런 임팩트 있는 표정이 나오는 겁니다. 놀라운 것은 이러한 밑감정 연기를 짧은 시간 내에 만들어냈다는 점입니다. 한기윤 배우는 이제 22살입니다. 그의 향후의 성장과 가능성에 더욱 기대되는 순간입니다. 팬 여러분도 저와 같이 한기윤 배우를 응원해 주십시오. 지금까지 뜨자맨 피터리 감독이었습니다.
유튜브 영상 보고 구독과 좋아요.
다운받고 하트를 어떻게?
하트 하트 하트!